아니 왜 그러는 거야? 우리나라 왜 다 여자 목소리밖에 안 돼? 청소기도 남자 목소리 안 되고 로이조 오빠 목소리로 하라고? 롤 할 때 옆에서 귀에 막 못 박히도록 잔소리하는 생각이 나는데 갑자기. 밥솥 송중기 목소리 나오는 거 있어요. 그래? 밥솥에 밑에 자필 사인이 담겨있고 오 인치 컬러 대형 엘시디에서 송중기가 나온대. 설아 취사 중이다. <laughs> 설아 심하다. 뜸들인다. 설아 보온 중이. 설아 증기 배출한다. 밥 다 됐다. 밥 물어. 밥 풀어. 설아 물이 부족하다. 심하다. 우리 엄마 깜짝깜짝 놀라겠다. 야. 설아 취사 버튼 안 누르면 이천십팔 년까지 모태솔로 여자친구 안 생긴다. <laughs> 쌀밥이 내린다. 미친 것 같아. 단합보소 채팅창. 주걱 넣어도 되냐?
밤을 남겨놓지 않았으면
<laughs> 주걱 넣는 그날까지.
겁이.